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볼 종목 현대힘스 가지고 왔고요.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며칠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지금 하락 같은 경우에는 기업 자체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발생한 하락이 아니라 공모가가 겨우 7,300원입니다. 7,300원. 공모가가 7,300원인데 따따블 상한가 도달하였기 때문에 이때 공모가로 주식을 사신 분들이라면 차익에 대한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고요. 이 차익 매물이 쏟아져 나오면서 발생한 하락이기 때문에 바닥을 다진 이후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만 드렸나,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장중 단타 종목으로 현대힘스에 대해서 보시면 9시 42분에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제가 다 정해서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해서 문자를 발송해 드렸고요. 보시게 된다면 당연히 9시 42분 이후에 매수가 밑으로 충분히 내려와 주었고요. 그리고 제가 보고 있던 지지 라인이 16,500원, 여기 보시면 이때 지지 라인 자체가 형성될 수 있다는 점 제가 미리 체크를 해서 단타 관점으로 지지 라인 자체를 굉장히 짧게 잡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지지 라인에서 손절이 일어나지 않은 채로, 이탈이 일어나지 않은 채로 그대로 목표가 18,250원까지 올라가 주면서 장중 단타로 이렇게 8% 수익 챙긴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쉽지만 장중 단타 관점으로 접근을 하게 될 경우에 이렇게 어느 정도 목표가 이후 주가가 움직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대응할 수 없다는 점 제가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욕심 내지 말고 확실히 가져갈 수 있는 수익만 챙기자고 제가 누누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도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지만 이 이후 오늘을 기점으로 슈팅이 끝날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현대힘스 주주분들이시라면 앞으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겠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현대힘스 주주님들을 위해서 지금 보시게 된다면 현대힘스에 대한 앞으로 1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이번 3월달, 앞으로 오게 될 3월달에 발표될 재료, 기사 내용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기관과 외인 매수 흐름을 토대로 어느 정도까지 매수를 할 건지에 대한 물량 예정 추정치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마무리를 지어 두었고요.
이 자료들을 토대로 제가 현 시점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앞으로 손절가를 어디로 잡고 지수가 눌리거나 테마 자체, 조선업 자체의 악재로 인해서 현대힘스 개별 종목과는 상관없이 주가가 눌렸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구간들 제가 모두 다 정리해 두었고요. 각 시나리오별 실적 발표에 대해서 예상 실적 밑으로 나오거나 앞으로 3월에 발표될 메인 재료에 대한 기사가 빨라진다던가 늦어졌을 때에 대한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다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이 자료들에 대해서 미리 확인하고 대응하시는 것과 아닌 거의 차이는 클 수밖에 없겠고요. 이 자료들은 당연히 제가 발로 뛰면서 확인한 자료들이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010-8000번에 1904번 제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현대힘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현대힘스 주주분들에게는 제가 모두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이 자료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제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장중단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장중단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핵심으로 밀고 가는 종목들이 아닙니다. 주식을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이고요. 제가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핵심으로 알려드리는 장중단타가 아닌 개장 전 미리 보내는 시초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와 매수 이유 모두 당연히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과 핵심으로 가져가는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보유기간 자체는 조금 길어질 수 있지만 단타 종목에 비해 월등히 안정적이고 수익률 자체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매매를 함에 있어서 계좌가 조금 어렵다거나 종목 선정 자체가 고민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꼭 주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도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단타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그리고 제가 핵심으로 가져간다고 말씀드린 스윙 종목들이 수익이 어떻게 실제로 나오고 있는지 눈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베팅 종목들 어떻게 매수가 진행되고 오늘 수익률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텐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발송해드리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이고요. 여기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나와 있는 010-8000번에 1904번 제 번호로 발송해 드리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당연히 시가 베팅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발송해 드린 종목도 제가 2월 5일 오늘이죠. 장 전인 8시 43분에 미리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보내드린 종목 오늘 확인해 보시면 신성 델타테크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정해드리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앞으로에 대한 대응도 이렇게 제가 다 간단하게 적어드리기 때문에 어려울 거 없으시고요. 푸른저축은행과 HLB 제약까지 이렇게 오늘 총 3종목 제가 시가 베팅으로 이야기를 드렸는데, 우선 신성 델타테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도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이탈 전혀 없었고요. 85,000원인 손절가 이탈 없이 그대로 목표가인 94,000원까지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약 7% 이상, 8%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푸른저축은행도 확인해 봐야겠죠. 푸른저축은행 보게 되더라도 제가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인 11,000원 이탈 전혀 없었고요. 목표가인 13,500원까지 오전장 중에 강하게 도달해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시가에서 매수를 하시고 13,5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약 17% 가까이 굉장히 큰 수익을 오늘 올려준 종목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HLB 제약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기분 좋게도 세 종목 모두 다 시가 이탈 없이, 즉 손절 없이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인 19,150원 이탈 전혀 없었고요. 그대로 목표가인 20,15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6% 가까이 수익이 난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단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챙겨갈 수 있도록 시장 분위기나 수급, 재료까지 체크해서 당일에 손절이든 수익이든 확실히 정리되는 종목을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꾸준히 챙겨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시고요. 이렇게 제가 종목에 대해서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까지 다 분석해서 당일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총 3가지 추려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 안에서만 매매를 하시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상단에 보이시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발신번호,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라고 문자 보내셔야겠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신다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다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문자 꼭 보내셔서 요 부분들까지 놓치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핵심으로 가지고 가는 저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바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0,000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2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0,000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0,000원 도달 이후에는 30,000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